존경하는 성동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청장 정원오입니다. 먼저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해 사회적 거리두기에 최선을 다하고 계신 구민 여러분, 정말로 고맙습니다. 며칠 후면 민족 고유의 명절 추석입니다. 코로나십구가 우리의 삶을 참 많이 바꿔놓은 만큼 이번 추석 풍경은 예년과는 다른 모습이 될 것 같습니다. 올 추석만큼은 고향에 가보고 싶은 마음, 가족을 보고 싶은 마음 조금만 참고 되도록 집에 머물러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처음 있는 일이지만 불가피한 조치이고 더 크고 소중한 것을 지키기 위한 최선의 선택입니다. 구민 여러분, 지금 고향에 계신 가족들과 우리 성동 구민의 마음은 하나일 것입니다. 비록 몸은 멀리 있더라도 서로가 끈끈한 마음으로 연대한다면 이번 위기도 반드시 이겨낼 것입니다. 근심과 걱정은 시원한 가을바람에 모두 비워내시고 행복한 추석 연휴 보내시길 바랍니다. 추석 연휴에도 성동구는 구민 여러분의 안전을 빈틈없이 지키겠습니다. 구민 여러분 모두 힘내십시오. 감사합니다.